저희 지역에서 이 통닭을 팔고 계신 분이 한 마리를 팔면 2만 원 정도를 받는데요. 거기에 수수료가 1960원, 배달료가 2900원, 그다음에 결제 정산료가 700원, 부가가치세 600원, 그리고 합계하면은 6160원입니다. 2만원짜리 통닭 팔았는데 6160원이 그냥 수수료로 나간다는 것이죠. 거기에 통닭 원가, 그다음에 집세 이런 걸 다 따진다면 실제적으로 아무리 많이 팔아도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플랫폼 기업 이제는 규제를 해야 합니다. 작년 윤석열 내란 정권에서는 온라인 플랫폼과 입점 업주, 공익위원들이 함께하는 상생협의체를 구성하고 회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구성원 모두의 합의를 거치지 못한 차등안이었습니다. 진정한 상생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배달의 민족은 올해 초 포장 중개수수료 부과를 시작했습니다. 자동 할인 쿠폰과 프로모션 비용, 배달비 분담 등 대부분 입점 업주들이 부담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결국 주민이 늘어도 입점 업주들의 실질적 소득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음식 가격과 배달비가 오르면서 소비자들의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 입점업주와 소비자의 부담은 계속 늘어나고 배달 플랫폼은 수익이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배달 플랫폼의 이러한 형태는 골목 경제를 더욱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거대한 공룡이 된 배달의 민족, 이제는 확실하게 규제를 해야 합니다. 진보당은 배달의 민족의 갑질을 막기 위해 배민규제법을 제정합니다. 배민규제법은 배달 플랫폼 시장의 급격한 성장과 독과점 심화로 인해 중개사업자가 우월적 지위를 이용하여 소상공인, 자영업자들과 소비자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현실을 바로잡기 위한 법안입니다. 시장 지배력을 바탕으로 수수료, 광고비 체계 등을 일방적으로 정하고 입점업주들은 이를 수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끊어내야 할 것입니다. 온라인 플랫폼 중개거래의 투명성을 높이고 공정한 거래 질서를 새롭게 확립하겠습니다. 배민규제법의 주요 내용은 수수료 상한제 도입, 입점업주들의 단체 협의권 보장, 판매 촉진 비용 부담 증가 금지입니다. 진보당은 7월 민생집중활동으로 전국에서 배민규제법 제정운동에 돌입합니다. 골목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진보당의 민생활동은 전국에서 펼쳐질 것입니다. 전국의 골목을 지키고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직접 만나 민의를 수렴해 배민규제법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배달앱을 이용하고 있는 소비자인 국민들과도 만나서 배민규제법의 필요성을 알리고 힘을 모아 나가겠습니다. 민생진보정당, 진보당답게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이 있는 골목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거대한 공룡, 배달의 민족을 규제하는 법안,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리고 국민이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진보당 배민규제법 제정 운동 선포 기자회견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자 여러분들의 많은 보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